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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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안 간 게 없다요. 안 간 게 없어. 와, 마. 안 가, 아니, 여기 안 간 게, 안 간 게 지금. 민어네, 민어. 안녕하세요. 신이난김선장입니다. 나로도에 있는 낚시배 레전드를 타고 오늘 민어 외수질을 나왔는데 기상은 좋은데 오늘 너울이 좀 크네요. 나왔으니까 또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비와 장비는 로드는 68 2m대, 릴은 베이트 릴, 합사 3호에 자작외수질채비, 추 40호에 세이코 바늘 26호, 이걸로 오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때는 아웃물이네요. 예, 만조가 10시 16분, 간조가 4시 22분입니다. 현재 시각 8시 49분. 지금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오늘 파도가 이렇게 높은 줄 몰랐네. 잡어네, 잡어. 한번 잡고 올라와. 너 누구니? 허허, 요즘 보기 어렵다는 요 쏨뱅이, 일쏨뱅이 올라오네. 일쏨뱅이요. 요즘 보기 어렵다는 잡어들이 그냥 올라와요. 나름대로 이제 앞으로 뭔가가 좋아질 것 같습니다. <laughs> 일쏨뱅이로 시작합니다. 일쏨뱅이. <laughs> 일쏨뱅이. 고기들은 좀 제법 나올 것 같아요. 상황이. 투가고 마냐? 다음 동작 가져가야지. 새우 같은 거야? 입질 한번 톡 하더니 없어. 어허, 한번 톡 하더니 그냥 끝나버렸어. 미끼 깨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뿔 있죠? 뿔. 여기 뿔, 여기 뿔. 뿔 사이에다 이런 거 뇌를 건드리지 마시고 이렇게 끼시면 되고, 눈과 눈 사이 여기에다가 이대로 요거 똑같이 뇌 건드리지 마시고 그대로 이렇게 끼시면 됩니다. 미끼 깨는 거 두 가지 방법 알려드렸고요. 채비는 기동줄 요거 지금 30호짜리거든요. 30호. 자, 여기서 여기까지 1m. 자, 여기서 여기까지 20cm 되고요. 세이코 20바늘 6호에 새우 끼는 거 보이시죠? 백적일 아니죠. 그래도 한 5자 이상은 나오겠네요. 5자 이상은 나오겠어. 6자인가? <laughs> 갑자기 6자로 올라가 보네. 아니, 5자에서 6자로 올라가 본디.
5자에서 6자로 올라가면 돼, 지금 분위기가. 5자 맙시다, 5자만. 아니, 6자? 5자 말까? 5자 할까요? 6자 할까요? 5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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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자. 5자에서 6자로 올라가면 돼, 지금 분위기가. 5자 맙시다, 5자만. 아니, 6자? 5자 말까? 5자 할까요? 6자 할까요? 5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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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자. 안 새겠습니다, 안 새게. <laughs> 아니, 첫 곡인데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보여줘야 되는데 드롭봉 하다가 터져보면 어쩔 겁니까, 이거? 첫 민어 나름대로 준수한 민어 한 마리 올라왔네요. 열심히 해서 한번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정도면 준수하죠. 옷이 중반은 좋게 넘어가는 민어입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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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안 관계 없다요. 안 관계 없어. 와, 마. 안 가, 아니, 여기 안 관계, 안 관계, 지금. 일단 사이즈는 그래도 나쁘지는 않아요. 나쁘진 않고. 안 관계, 안 관계요. 이 릴이 우리 릴이 아니잖아, 이게. 어? 우리 릴이 아니야. 민어네, 민어. 일단 사이즈는 그래도 나쁘지는 않아요. 나쁘진 않고. 민어네, 민어. 오늘 두 마리째 민어 올라왔습니다. 이 녀석은 6자가 넘겠죠? 6자 넘는 민어 오늘 두 마리째 일단 올라왔네요. 자, 그러지. <laughs> 신이는 더 신이나. 감사합니다. 나름 손맛 봤네요. 예. 왔다, 왔다, 왔다. 뭐야? 가버렸냐? 가버렸다. 와. 아, 입질했었는데 가버렸어. 야, 입질했는데 가버렸어. 세 번 딱, 딱, 딱 하고 가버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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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가버렸다요. 끝나버렸다. 뚜두두두두 하고 끝나버렸다요. 가버렸지.
아니, 근데 새우가 달려있는데? 새우가 탄 건가? 새우가 털었는가 보다, 털어. 새우가 털었는가 보다. 고맙다. 자, 오늘 밥 먹고 이제 한 마리 그나마 올라오네요. 이 녀석은 뭐 작은 녀석인데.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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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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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구이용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구이용. 예? 요거 쬐깐합니다. 구이용, 민어들만 한 마리씩 이렇게 나오네요, 지금. 자, 구이용 한 마리 또 추가했습니다. 구이용 한 마리. 하나, 둘. 하나, 둘. 이제 요건 구이용은 아니고, 구이용 겸 횟감용 한 마리 또 올라왔어요. 구이용 겸 횟감. 오케이, 왔다. 하나, 둘. 하나, 괜찮아. 예, 그대로 올려주십시오. 오케이. 아니, 괜찮아요. <laughs> 아, 드럼봉이 안 돼요, 드럼봉이 안 돼요, 드럼봉이 안 됩니다. 아, 실패, 실패. 드럼봉 실패.
하나, 둘. 하나, 괜찮아. <laughs> 예, 그대로 올려주십시오. 오케이. 아니, 괜찮아요. <laughs> 아, 들어보기 안 돼요. 들어보기 안 돼요. 들어보기 안 됩니다. 아, 실패, 실패. 들어보기 실패. 횟감겨 구이. 횟감겨 구이요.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 구이 한번 친다. 친 거 아니야? 입질 온 거 아니야? 친 거 아니야? 입질 아니니? 친 거 아니었어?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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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이렇게. 안녕하세요. 야. 방정을 떠네, 방정을 떠나 막. 자, 하나, 둘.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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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이렇게. 안녕하세요. 야. 방정을 떠네, 방정을 떠나 막. 자, 하나, 둘. 나 구이용경, 횟감입니다. 구이용경, 횟감. 오케이. 자, 이 녀석은 구이용이네, 구이용. 구이용. 이번 것은 구이용. 구이용 되겠습니다. 구이용. 오케이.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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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구이용 또 한 마리 추가했습니다. 구이용. 응? 오케이.
와우. 네, 살짝없이 그냥. 자, 하나, 둘. 하나, 둘. 후, 키가 잘라오니까 안 되네, 안 돼. 어우. 와우. 그냥 살짝없이 그냥. 자, 하나, 둘. 하나, 둘. 후, 키가 잘라오니까 안 되네, 안 돼. 어우. 구이겸 횟감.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 구이겸 횟감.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오케이, 오케이, 왔어, 왔어. 일단 요건 왔어. 요건 쬐깐합니다. 와, 이거 진짜 쬐깐한데. 요거 어떻게 하냐? 야, 하필 어저께 또 쬐깐하게 올라와. 아니, 그렇게 작진 않네. 괜찮다, 괜찮네. 괜찮다, 괜찮네. 괜찮네, 괜찮네. 이 정도 괜찮네. 하나, 하나, 둘. 됐어, 됐어. 자, 자, 자. 요거 쬐깐합니다. 와, 이거 진짜 쬐깐한데. 요거 어떻게 하냐? 야, 하필 어저께 또 쬐깐하게 올라와. 아니, 그렇게 작진 않네. 괜찮다, 괜찮네. 괜찮다, 괜찮네. 괜찮네, 괜찮네. 이 정도 괜찮네. 하나, 하나, 둘. 됐어, 됐어. 자, 자, 자. 우와, 크다, 커. 뭐야, 바닥이다. 와, 깜짝아. 우와, 순식간에 가져간 줄 알았네. 우와, 우와, 놀래라. 와, 한 방에 그냥 다이렉트 끌고 간 줄 알았어. 우와, 놀래라. 이야, 우와, 진짜 방금 거 요거 한 방에 그냥 끌고 간 줄 알았어. 우와, 놀랬다, 놀래. 많이 놀랬다, 진짜. 와, 다 날라가 버렸네. 우와. 마지막에 정말 열심히 했는데 일단 되진 않고요. 어제 또 문어 11마리 잡고 오늘 또 민어도 11마리 잡았네요. 운이 좋게. 오늘 민어 외수질 낚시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